<laughs> 주작일 거라고. 아, 박구정같이 <laughs> 주작 같은 데라고. 주작한 사람들은 대차게 매장당했어. 그랬어요? 아, 뭘. 야, 근데 이거 너무 올려치기 하는 거 아니야? 야, 색깔까지 집어넣어가지고 뭐 민망하게 <laughs> 집어 뭐 하는 짓이야. 또, 또 오라다. 또. 씨발, 또 무슨 왁봉티비도 아니고 얘들아 그만해. <laughs> 어, 그만해.
왁구청이 옳았어.
<laughs>
떨어질 것 같은데? 뭐야? 야, 이거 진짜로 마시는 것까지? 이거는 유튜브 천재야 그냥. 어. 아 이거 어 진짜 뒤 넘기자. 저 뒤에 스태프들 다 존내 많이 서 있어. 설치하고 뻐끔뻐끔 이거 천재야.
어.
어. 이거 피디 있어. 뒤에 스태프들 다 존내 많이 서 있어. 여기 열 명 막 어. 애들 막 조명 갖다 대고 막 스태프들하고 지금 어, 리얼 이거 회사야.
야,
여기서 재밌게 보고 넘기자. 어.
야, 가리킹 오랜만이다. 가리킹.
야 이거 야 이거 회사야 이거 어, 이거 아무 생각 없이 보면 와 완전 와일드다, 완전 이거 어? 그냥 진짜로 서바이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뒤에 에비앙이 있어 내 생각에 진짜로. 어. 우와 미쳤다. 이거 며칠 이거 얼마나 걸렸을까 만드는데. 야, 혼자 만드는 거 잠깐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인부들 다 들어와가지고 타타타타 깎고. 야 인부 뭐야, 임산부야 뭐야. 왜냐면 잠깐만 이거 저 이거 뭐 얼마 만에 한 개씩 영상 올라오나 보면은 여기에 투자된 <laughs> 인력이 얼마나 된지 볼 수 있어. 야 아니 씨발 일주일에 잠깐만 일주일에 두 개씩 올라오는데 집을 집을 일주일에 이런 걸 두 개씩 만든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최소한 한 달에 한 보니까 지금 한 달에 여섯 개 만들었거든요. 그러면은 이 사람이 제가 <laughs> 깎는 거 촬영하고 인부들 여기 위에 인부들 여기 주변에 서 있어 지금 뒤에.
야, 인부 뭐야.
어. 그 다음에 다 달려들어가지고 타락타락타락 하고 그 다음에 어 촬영 들어갈게요 이쯤에서. 어. 아 이거 진짜로 어 오바야. 타락타락타락 하고 그... 와 근데 개멋있다. 지리긴 한다. 여기다가 이 촛불 놓은 거 이거 레전드 진짜. 촛불 놓은 거 이거 진짜 레전드야. 사 일 만에 또 만들었어요. 잘, 잘 보세요. <laughs> 어, 사 일 만에 또 만들었어요. 아, 김오다.
형 드라마 보면서 저건 말이 안 된다 하는 아줌마 같아.
깨끗한 계곡물 받아와서 여기다 뿌리는 거야.
이 물 색깔 후보정 들어간 거 봐. 이거 실제로 이런 색깔 아니에요. 후보정 <laughs> 들어갔어요. 보시면 여기도 다 초록색 돼 있잖아, 나뭇잎이. 왜냐면 물색을 후보정을 하니까 잎들이 존내 초록색으로 살아버리는 거야.
왕, 아, 씨발, 왕남 뭐야?
보시면 흑색도 막 노랗게 됐지. 막 여기도 노랗게. 원래 그냥 흙인데 이게 그 뭘 믿어 믿기는. 이거 봐, 여기 군데군데 존내 노랗잖아. 보정이야 이거. 어. 실제로는 이거 그냥 그 물색 알지?
아, 씨발, 존나.
회색. 회색인데 파란색 오지게 그 블루 오지게 살린 거야. 그 보시면은 원래 이런 색인데 동영상도 똑같이 할 수 있거든요. 얘가 요렇게 했다는 거지. 동영상도 사진하고 똑같아요. 뭘 자꾸 부정해. 알려주면 배워. 꼰대 새끼들아. 알려주면 배워. 부정하지 말고. 고집 개세네.
아니 근데 이거 영상이 존나 재밌다.
음. <laughs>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그 파래지는 거예요. 동영상이야 이거 동영상. 에펙 색 보정. 이게 우리가 보는 세상인데 이렇게 바꾸는 거지. 이 컷마다 보정을 하는 그 영화 같은 경우는 컷마다 보정을 하죠.
새끼가 나쁜 새끼네. 우리랑 형도 속이고 그치?
여기서도 보면은 딱 물색을 딱 보정할 때 음, 여기는 또 괜찮네.
여기서 보면 약간 부자연스러워요. 여기서 존나 모르겠더라. 아까 이 정도 노랗지 않았는데 어, 이거는 귀찮으니까. 왜냐면은 이걸 일일이 그렇게 영화처럼 보정하려면 일 년이 너무 많이 들어.
타락타락타락하고 어 그래서 이런 거 다 후보정을 한 기술자다. 아주 기술이 좋다. 하여튼 맞는 얘기 듣기 싫어해가지고 하여튼간에 음, 지들이 그 메인으로 주작하고 분탕치고 선동해가지고 어, 자기들의 힘으로 이렇게 어, 방송 족같이 만드는 거 그런 거 좋아하면서 맞는 얘기 듣는 거 싫어해가지고 하여튼간에 꼰대 새끼들 이거.
뭘로 할까?
<laughs> 어. 아니 보정 아니라고 빽빽댔잖아요.
형 근데
아까 보정이라고 하니까 하는 말 좀 믿어라. 내 말을 좀 믿어줘. 그 저는 이제 그 저는 그 저는 그 비오트 좀 갖고 오겠습니다.
왁.
응. 실제로 이런 색깔 아니에요. 아니 보정 아니라고 빽빽댔잖아요.
형 근데.
앙. 앙.
고집
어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그 파래지는 거예요.
온. <clears throat>
동영상이야 이거 동영상.
형, 형이 존나 확실히 옳았어.
근데 이렇게 컷마다 보정을 하죠.
왁트모르즙 영입하재. 아,
하여튼 맞는 얘기 듣기 다른 야 이거 위에 그 좀 오반데 며칠에 걸 네네.
이거 안 왕난. <laughs> 아, 씨발, 왕난 편집 존나 웃겼네. 아.